최고의 몰입감을 선사하는 삼십이 인치 커브드 게이밍 모니터를 찾고 계신가요? 이 제품은 백팔십 헤르츠의 초고주사율과 일 밀리초의 빠른 응답 속도를 자랑하여 부드럽고 선명한 화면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Artlist dot i o.
QHD 해상도와 뛰어난 화질로 생생한 색감과 선명한 영상 표현이 가능하며 커브드 디자인이 시야를 넓혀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 게이밍에 최적화된 다양한 기능, 블랙 이퀄라이저, input lag 감소, 조준선 표시 등 과 FreeSync, G-Sync 호환으로 끊김없는 플레이를 지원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화질과 화면 크기에 매우 만족하며 가성비 뛰어난 제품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빠른 배송과 무결점 품질로 신뢰를 더하며 선명하고 부드러운 화면이 게임과 작업 모두에 적합하다는 긍정적 후기도 많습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